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서혜진 사단, 서혜진 사단이 한국과 일본의 대중문화 교류를 통해서 정치에서 풀 수 없는 양국 간의 국민들의 정서를 어루만져주고 있다. 한편으로는 통합시켜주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서혜진 씨는 굉장히 큰 일을 했다. 큰 일을 하고 있다. 하지만 이게 윤석열 정부가 아니었다면 이런 기획은 애초에 하지도 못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서혜진 씨는, 서혜진 사단은 한일 양국 간의 평화적 우호적인 관계를 정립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줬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서혜진 씨가 그동안에 한일 탑텐쇼나 한일 가왕전을 통해서, 한일 가왕전을 통해서 이 프로그램을 제작하면서 본인 나름대로의 제작 과정에서 가지고 있었던 그런 얘기에 대해서 또 인터뷰를 해서 그 인터뷰 기사가 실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우선 현역 가왕으로부터 출발해서 한일 가왕전, 그 다음에 한일 톱텐쇼 이렇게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일 가왕전은 사실 대결이나 경연의 성격이 저는 많이 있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 한국 사람은 숨쉬기에서도 일본을 이겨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경기 또한 반드시 일본을 꺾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일본도 역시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양국 국민들이 라이벌 의식을 강하게 가지고 있는 것이 한일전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한 나라는 침략국이고 한 나라는 침략을 당한 국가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특히 일본을 거부하는 경향이 크다고 생각됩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이 계속 독도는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고 우리가 실점유를 하고 있음에도 역사를 왜곡하고 역사를 감추고 하기 때문에 왜 일본 사람들은 저렇게 부정직하냐, 일본 정치인들은, 이런 관점에서 우리 국민들은 대개 많은 사람들이 일본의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고 정치판에서 이를 부추기고 있는 경향이 없지 않습니다. 특히 문재인 정부에서는 더욱 그랬습니다. 더욱 그랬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러한 것을 이제 우리가 극복해야 된다는 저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시점에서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자 서혜진 사단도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한일 가왕전이라는 이런 프로그램을 기획을 했던 것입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서혜진의 미래를 내다보는 그 기획력에 소름이 돋는다. 소름이 돋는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일 가왕전을 처음에는 경연을 통해서 빡세게 붙이려고 그러다가 빡세게 붙이려고 그러다가 그래서 마이진을 앞세워서 앞세워서 앞으로 나가자, 이기자 이렇게 강하게 경연을 하려고 그러다가 신동엽 엠씨가 신동엽 엠씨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바람직하지 않다, 촌스럽다. 그러면서 행사장 분위기가 경연 도중에 바뀌었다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단계 좀 업그레이드된 업그레이드된 프로그램을 만들자, 대결이 아닌. 그래서 이 경연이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축제의 화, 무대로, 화합의 컨셉으로, 컨셉으로 가자라고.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컨셉이 바뀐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이런 지혜를 얻은 서혜진 사단은 한일 톱텐쇼를 진행하면서 이거는 승부 가리기가 아니다. 승부 가리기가 아니고 교류전으로 가야 되겠다. 즉 한국 노래가 일본에서 유명해진 곡도 있고 일본 노래 또한 우리나라에 와서 유명해진 곡들이 있다. 그래서 이것을 교류전으로 가야지 이걸 대결전으로 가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한일 톱텐쇼를 진행하고 있다 그럽니다. 뿐만 아니라 대항전을 넘어서서 콜라보까지, 일본 가수와 한국 가수가 콜라보를 하는 그런 모습까지 가져가 보자. 그래서 스미다 아이코, 일본의 막내와 한국의 막내 김다현이 콜라보를 만들어서 콜라보를 만들어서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었는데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리에 씨도, 리에 씨도 한국에 와서 유명해졌고, 근데 일본보다 일본에서 미스, 미스트롯 in Japan은, 트롯걸 in Japan은 별로 인기가 많지 않았다 그럽니다. 많지 않았는데 한국에 와서 이들이 같이 이렇게 한일 톱텐쇼 같은 이런 것을 같이 제작을 해서 방송을 하면서 일본 일간지들, 산케이, 마이니치 뭐 이런 신문들이 오히려 이 기사를 톱기사로 다루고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일본 가수가 오히려 한국에서 더 유명해지고 일본에서는 별로 유명하지 않을 정도로 그러한 상황이 펼쳐졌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일본 일간신문들이 이 기사를 다루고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서혜진 씨는 우선 일 차적으로 이 가왕전을, 한일 가왕전을 경연으로 하려고 그러다가 중간에 컨셉을 바꿨다는 거. 더 큰 의미를 다뤄야 되겠다. 우리가 대결이라는 이러한 편협한 사고에서 벗어나서, 벗어나서 화합의 컨셉으로 이것을 가야 되겠다라고 중간에 바뀐 거. 또한 일본 가수들이 한국에서 오히려 더 일본에서보다 유명해졌다. 이런 것이 서혜진 씨는 굉장히 보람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서혜진 씨는 또 이런 한일 가왕전, 한일 톱텐쇼를 하면서 이것이 완성되기 위해서는 여자 버전 현역 가왕에서 이제는 남자 버전 현역 가왕전까지 성공을 해서 이 또한 남자 또한 일본에서도 또 Trotman in Japan이 되겠죠. Trotman in Japan을 또 한 판 벌려서 남자들의 한일 가왕전, 남자들의 한일 탑텐전을 함으로써 한일 교류가 완벽하게 완성될 수 있도록, 완벽하게 완성될 수 있도록 더 큰 방향을 잡고 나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보면 서혜진 씨의 그 미래를 보는 혜안, 비전, 기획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은 티비조선에서 서혜진 씨를 따라가는, 서혜진 씨의 그 프로그램을 카피하는 그런 역전이 현상이 벌어졌다. 역전 현상이 벌어졌다. 뭐 이 프로그램에서 특히 린 씨 현역가왕을 통해서 일본 맏언니 리에 씨 이런 사람들의 발굴은 굉장히 의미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 그럽니다.